예, 오늘 인생의 갈림길에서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어, 여러분과 함께 예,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의 갈림길에서. 어, 여러분, 인생은 다 선택이죠. 오늘 이 자리에 앉은 것도 선택이죠. 어, 세상에 할 일 많고 그리고 놀 것도 많고 가볼 것도 많은데 여러분은 굳이 예배를 선택하셨습니다. 이게 선택, 언제나 선택하죠. 근데 여러분의 선택은 언제나 아름다운 선택이 되기를 바라고 복 있는 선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인생을 표현할 때 인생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인생, 우리들의 인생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어느, 어느 가수의 노래처럼 인생은 나그네 길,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로 왔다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는 인생은 나그네 길, 그렇게 표현하는 그런 노래도 있습니다. 저는 이 노래에 대해서 맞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입니다. 정처 없는 나그네 길이죠. 누구나 매일매일 이 나그네 길을 걷습니다. 길을 걷는 이들에게 길을, 길을 걷는 이들에게 우리가 질문한다면 <clears throat> 문제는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파란 부분으로 된 부분만 읽어드리는데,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생명길과 죽음의 길을 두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길을 가야 되겠습니까? 생명의 길을 가야 되겠죠. 아멘. 여러분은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생명의 길을 걷고 있는지 사망의 길을 걷고 있는지 그것을 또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다 생명길인 줄 알고 걷는 것이지 누가 죽음의 길이라고 알고 걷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에게는 깨닫는 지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도 보니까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해서 생명을 택하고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해서 생명을 택해라. 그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생명의 길, 사망의 길, 축복의 길, 저주의 길이 여러분 앞에 있는데 여러분은 좋은 길을 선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무슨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시죠? 무슨 문이요? 좁은 문. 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뭐뭐 해라. 이것은 명령형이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명령하시기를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부탁이 아닙니다. 명령입니다. 왜 그렇게 강력하게 명령하고 계십니까? 이 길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이 길로, 이 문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예수님 만나지 못하니까 그래서 명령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 우리 사람은 누구나 두 갈림길에 서게 되는데 좁은 길이냐 넓은 길이냐, 생명의 길이냐 사망의 길이냐, 이것을 우리는 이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두 갈림길을 생각하는 가운데 여러분에게 지혜가 임해서 여러분은 좁은 문, 협착한 길을 찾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이 두 길의 시작은 어느, 어느 곳에서 시작되는가? 또 어찌하여 하나는 좁은 길이라고 하고 다른 하나는 넓은 길이라고 하셨을까? 또 각각의 길을 가는 사람은 누구인가? 어떤 사람이 좁은 길을 가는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넓은 길을 가는 사람인가? 또한 이 길의 결국, 이 길의 결국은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가? 그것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이 두 길은 어떻게 시작되는가입니다. 출발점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길의 출발점인 문은 하나는 좁았고 하나는 넓었다고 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좁은 문을 들어가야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주님께서는 생명의 길로 들어가는 문을 좁은 문이라고 말씀하셨을까? 이 말씀을 우리는 생각해 볼 때 산상수훈 가운데 하신 말씀을 우리는 받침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좁은 문, 천국에 들어갈 사람의 제일 첫 번째 자격은 첫 번째 마음이 가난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라는 말씀으로 팔복은 시작합니다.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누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나의 부족을 깨닫고 나의 죄악을 깨달아서 내가 가진 의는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절대로 필요하다고 하는 그런 가난한 마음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자세라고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의는 없는 고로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와 구할 수밖에 없는 가난한 심령, 이것이 겸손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은 제일 먼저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라야 이 좁은 문을 통과해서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마음이 심히 겸손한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가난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난한 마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두 번째 자격은 애통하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위로받을 수 있는 위로받을 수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이 땅에서 우리에게 위로가 있을까요? 이 땅에서는 우리에게 위로가 없습니다. 이 땅에서는 슬픔과 근심과 걱정뿐입니다. 우리가 위로받을 수 있는 곳은 아버지의 품인 줄 믿습니다. 애썼다, 수고했다, 너 이곳까지 오느냐고 너 많이 고생했다. 우리가 아버지 품에 안겼을 때에 아버지께서 위로해 주실 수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위로받을 때에 여러분은 변화될 것이고, 위로받을 때 여러분은 그간의 모든 불행과 모든 슬픔이 한순간에 사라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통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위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허물과 죄를 아파하고 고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애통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가슴을 치며 통회하고 자복하는 한날 한날의 삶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죄짓고 산 것에 대해서 여러분 비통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마음속에 있는 교만과 탐욕, 허영의 죄, 모든 부정한 정욕, 그리고 온전히 이 모든 것을 온전히 내려놓는 회개, 짐을, 죄의 짐을 벗어놓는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행위 여러분에게 있었습니까? 그런 사람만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생명의 길을 걸을 수 있다고 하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도 복음을 전파하실 때에 제일 먼저 하신 첫 말씀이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 회개의 문은 좁습니다.
회개할 때, 회개할 때 여러분 가슴 펴고 회개하는 사람 봤습니까? 납작 엎드려서. 그리고 웃으면서 회개하는 사람 봤습니까? 낄낄대면서 회개하는 사람 봤습니까? 회개할 땐 눈물이 나고 비통한 마음을 갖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한없이 슬픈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만 이 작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지 않고는 이 작은 문, 회개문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회개문을 통과해야 생명의 길을 걷게 된다면 여러분은 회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왜 이 생명의 길을 좁은 길이라고 하고 사망의 길을 넓은 길이라고 하셨을까? 그 첫 번째로 그리스도의 신앙생활은 분명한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생활이기 때문에 좁은 문, 좁은 길이라고 했을 것입니다. 죄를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신앙생활은 분명한 목표가 있는 신앙생활입니다. 분명한 목표가 있는 생활을 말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이렇게 바울 사도가 고백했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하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 만만히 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냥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줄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반듯하게 신앙생활해야 합니다. 여러분, 말씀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미안하지만 다 넓은 길입니다. 좁은 길로 가는 사람 드물다고 했습니다. 좁은 길로 가는 사람 별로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 교회 좁은 길로 가는 사람 많이 있을까요? 아멘 못하잖아요. 여러분 어느 길로 가고 있습니까? 혼난다고 생각하지 말고 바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날 거룩하게 지키고 주님의 것 분명하게 구별하고 여러분의 생활 죄와 짝하는 생활 하지 말고 정말 좁은 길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그리스도인의 목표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그리스도의 목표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내 마음으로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는 좁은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내 성품으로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인격을 나의 인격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내 생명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좁은 길, 좁은 문, 협착한 길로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이 목표, 오직 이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이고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에 아무리 좁아 보여도, 다른 사람이 왜 굳이 그렇게 사냐고 그렇게 여러분을 유혹한다 할지라도, 왜 그 길만 있냐고 회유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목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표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목표에서 벗어나는 일은 여러분 반드시 거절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만 좁은 문, 협착한 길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유혹이 여러분 안에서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안에서만 유혹이 솟아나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 밖에, 바깥 세상을 통해서 우리 안으로 들어온 유혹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세상의 허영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이 많습니다. 세상의 권세, 세상의 명예, 세상의 인기 이런 걸 통해서 세상의 자랑이 밖에서부터 우리 안으로 얼마나 쏟아져 들어오는지 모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추구하는 것을 여러분은 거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거부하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것을 여러분은 거부해야 한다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이 보기에는 여러분, 여러분이 좁은 길 가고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이 손해보는 것 같지만, 여러분은 영원한 생명의 길로 걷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십자가를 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십자가 져야 합니다. 따라서 합니다. 주님, 주님. 예, 조는 사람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중요한 말씀입니다. 주님, 제가 십자가 지겠습니다. 아멘. 신앙생활하면 아주 깔끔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죠. 예배 딱 드리고 싹 돌아가고 얼마나 깔끔합니까?
앞에 사람 머리 뒤에 숨어서 목사님과 눈 절대로 마주치지 않고 될 수 있으면 눈 지그시 감고 팔짱 끼고 아래 보고, 그리고 그 들려오는 말씀 중에서 내가 좋은 말씀만 기억하고 내게 어려운 말씀은 싹 다 버리고, 그리고 깔끔하게 두 손 포켓에 넣고 그리고 저 넓은 문을 향해서 나가는 그런 사람 많습니다. 십자가 없는 신앙생활은 미안하지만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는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에게 십자가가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십자가가 있지요? 있어야 될걸요? 아멘. 우스갯소리 같지만 이거 무서운 얘기입니다. 우리 교회에 제가 부임한 이래 많은 사람들 새 얼굴들이 우리 교회에 거의 많이 채워졌습니다. 보면 반 이상은 새로운 얼굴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 여러분, 우리 교회에 봉사하고 헌신하는 분들이 새 일꾼들이 참 많습니다. 한편으로는 어, 기존에 있었던 성도들께서 그렇게 선선히 봉사의 자리를 내놓은 것에 대해서 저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한편으로 마음이 한편으로 마음이 좀 불안한 것은 뭐냐 하면 십자가 없이 신앙생활 하는 곳으로 점점 물러갈까, 그것이 염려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희생했습니까? 여러분은 오늘 주님을 위해서 무슨 십자가를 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냥 신앙생활 평안하게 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까? 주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그 무거운 십자가, 그 참담한 십자가, 그 치욕스러운 십자가 지셨는데 여러분은 주님을 위해서 어떤 십자가를 지고 있습니까? 저 그것을 꼭 물어보고 싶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반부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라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좁은 문 좁은 길은 주님 가신 그 길인데 십자가 지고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좁은 문은, 좁은 협착한 길은 십자가 지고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말씀에서 어렵지 않습니다. 써진 그대로 읽으면 됩니다. 내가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도 십자가 져야 한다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다른 사람을 구원하고자 할 때는 십자가 지는 희생이 없이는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유익을 위해서만 사는 사람이 보기에는 멍청한 길이고 좁은 길 같겠지만, 그러나 이 길로 말미암아 생명의 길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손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따라서 합니다. 손해 좀 보자. 아멘. 성도 여러분, 제발 손해 좀 보고 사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정말 손해 한번 안 보려고 하고 좀 손해 보시기 바랍니다. 남보다 좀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남보다 좀 무거운 짐 지면 어떻습니까? 주님이 칭찬하시면 되지. 주님이 주님이 보시면 되는 거죠. 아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불꽃과 같은 눈으로 우리를 살피고 계신 주님이 보시면 만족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꼭 사람이 봐야 되겠습니까? 꼭 사람이 말해줘야 됩니까? 꼭 사람이 칭찬해야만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은 보이지 않는 그분의 칭찬을 더 귀한 것으로 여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에게는 구원의 목표가 없습니다. 여러분, 영생의 목표는 아무에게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좁은 문, 협착한 길로 가는 사람만 영생의 목표가 있습니다. 군대 훈련소에서 이동우라고 하는 훈련병 같은 동기를 구원, 같이 좀 전도하고 구원해 보려고 정말 그, 그 힘든 밤에 정말 쏟아지는 잠을 뒤로 하고 전도를 했는데, 이 친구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나는 무신론자야. 나는 오직 보이는 것만 믿고 만져지는 것만 믿어. 나는, 나는 영원을 믿지 않아. 나는 그래서 이 세상의 삶만 나는 즐길 거야. 나는 정말 이 땅에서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즐기고 싶은 것 다 즐기고 그러고 나는 죽을 거야. 여러분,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은 절대로 영생에 대한 목표 없습니다. 구원에 대한 목표 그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니 생명에 대한 목표가 없기 때문에 자연히 그들은 절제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절제하는 생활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죄악된 세상을 이기려고 하는 자신과의 싸움도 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죄악과 싸우기는커녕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갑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 주머니 채워서 그것을 가지고 오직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것을 목표로 살고 있습니다. 세상 풍조를 따라갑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온 천하를 얻고도 너희 생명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중요한 것은 생명을 얻느냐 못 얻느냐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생명 없는 사람처럼 살지 말고 제발 생명 있는 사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발 생명 있는 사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생명이 있다고 하는 것은 백이십 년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죽음이죠. 어차피 죽는 것이니까. 그러나 생명은 영원한 생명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넓은 길은 노력도 없이 갈 수 있습니다. 노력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저절로 됩니다. 여러분, 잡초는 가꾸지 않아도 무성하게 자라납니다. 그러나 생명의 양식은 땀을 흘려 돌보고 가꾸지 않으면 조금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좁은 길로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은 적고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은 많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도 그랬고, 그리고 주 일 세기에도 그랬고 이 세기에도 그랬습니다. 종교개혁이 있었던 십육 세기에도 그랬습니다. 현재 이십일 세기에 와서도 여전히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은 적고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은 많습니다. 일, 이 세기에 보면 성도의 수가 정말 적었습니다. 그러나 로마 제국을 그들의 순교의 십자가로 로마 제국을 정복했습니다. 그 수는 심히 적었지만 혼탁한 교회를 바로 세웠던 종교개혁의 소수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지금도 소수의 무리들이, 아주 적은 소수의 무리들이 오직 믿음, 오직 신앙을 가지고 살고 있지만, 그러나 넓은 길로 가는 사람 수도 없이 많지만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은 심히 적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촛불이 아무리 작아도 꺼지지만 않으면 넓은 방을 비출 수 있는 것입니다. 소금이 비록 작지만 맛만 잃지 않았다면 맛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좁은 문, 협착한 길로 가는 사람이 적다고 좁은 문, 협착한 길로 가고 있는 여러분, 실망하고 좌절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도 생명의 길을 걷는 사람은 적습니다. 그러나 적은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믿는 사람이 비록 소수일지라도 생명의 길을 가고 빛과 소금이 된다면 그들에 의해서 이 시대의 역사는 만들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앞에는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물론 그 결말이 하나는 생명이고 하나는 사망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천국과 지옥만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인간으로서의 참된 승리와 패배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를 우리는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이 하나님 나라로 변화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바른 길 선택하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협착한 생명의 길로 걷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